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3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어제 복음 말씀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어떤 제자가 예수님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청하였고, 이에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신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는 기도할 때의 태도, 다시 말해 어떤 마음가짐으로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신 것입니다. 비유의 달인이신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의미는 기도의 항구함입니다. 이루어질 때까지 줄곧 하느님께 졸라대는 것 말입니다.
될 때까지 해야 하는 기도, 이것이 바로 기도의 항구함이지요. 그러기에 어떤 의미에서 볼 때 기도하기를 배우는 데 있어 제일 힘든 것은 항구함일 것입니다. 인내를 가지고 직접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을 필요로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두고 현세에서 자신이 원하는 걸 청하고 찾고 문을 두드렸을 때 받고 얻고 열리게 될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무엇을 원해야 하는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성령을 청하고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유추해 봅니다. 그리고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주지 않을 거라는 예수님의 말씀엔 반대로 뱀을 청한다고 뱀을 주시는 건 아니라는 의미도 포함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버지는 전갈을 원한다고 전갈을 주시는 분은 아닌 겁니다. 유치원도 못 간 어린 자녀에게 아이가 원한다고 해서 날카로운 칼을 쥐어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위험하니까 사고가 날 만한 일 자체를 어린 자녀에게서 아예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게 부모의 마음이지 않을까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이것을 주면 이 영혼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며 죽음으로 향할지 뻔히 아는데 청한다고 곧이곧대로 주신다는 건 말이 되지 않을 겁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수님의 말씀을 하느님께서는 아무거나 자신이 청하는 걸 주시는 분으로 알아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영혼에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신앙인은 영적 성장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주님께 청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결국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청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이들에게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을 주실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므로 교우님들께서는 매일의 삶에서 하느님께 성령을 청하도록 하십시오. 성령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해 주시는지 살피며 그를 따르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개인적으로는 하루에 몇 번씩 성령을 청하는 기도를 하곤 합니다. 오소서 보호자 성령님, 어서 오시어 저를 돌보소서 하고 말이지요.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주님 안에서 항구히 청하고 찾고 하느님 나라를 두드리는 것, 그렇게 하여 성령을 받아 주님의 뜻을 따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